2인칭 게임이 뭐가 있을까?
뭐?
아, 버블파이터, 크레이지 아케이드, 카트라인.
버블 파이터는 3인칭 게임이고요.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top view 게임이에요.
서든어택 1인칭 게임이긴 한데. 서든어택 1인칭 게임이긴 한데. <laughs>
조용!
야, 저기 어떤 악마 새끼가 서든
갈.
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서든어택을 할 바엔 저기 부엌에 가서 내
저로가 그건 서든 어택이 아니라 서툰 선택이라는 거야. 그래, 내가 미안해, 그리다.
아,
미안하다고. 하지만 들어보세요.
<laughs> 씨발 뭘 많이 나왔어요?
VR챗 같은 경우는 같아. 참 모든 게임의 장르를 한 몸에 담은 것 같아.
그야 그게 그런 게임이니까. 아니 그냥 우리 로블록스 그거 하러 갈래? 팬텀 포스?
<laughs> 왜 그리 고민하나?
잼민이들 죽이기 재밌어.
아, 씨발.
그리고 잼민이들 잘 죽이면 보트킥 당함.
아, 근데 내가 문제가 잼민이들보다 못할까 두려워.
맞아.
나 잼민이보다 킹오파도 못하고 롤도 못하고 서든어택도 못하고 다소에.
아니야. 너 지금 너 뭐냐 요즘 잼민이들보다 서든어택 잘해.
여기에서 킹오파는 재민이 없다.
<laughs> 요즘 잼민이들 서든어택 알아.
아, 내가 먼저 말해놓고 미안하다.
예, 임찬.
생각해보니까 킹오파는 1인칭이 아니었네.
야 그리고 잼민이보다 좀 못하면 어떠냐? 잘하게 될 어차피 계속하면 잘하게 될걸.
그런 마인드로 20년 동안 키보드를 붙잡았는데 한 번도 나아져 본 적이 없어.
너 씨발 돌잡이 네 키보드 쳐잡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20년을 잡아? 너 아직 20년 안 됐어. 태어날 때부터 한 살이잖아.
이게 만담이지.
여하튼 11년 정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열심히 해봤는데 마인드 크러쉬 당했어.
마인드 크러쉬.
아,
너 지금 나 스타크래프트로 이길 수 있잖아. 내가 하지만 이 시간을 스타크래프트에 쏟았다면 너가 잘하는 유일한 장기가 그냥 네 장기 밖으로 나와 있을 뻔했다고.
<laughs> 장기.
그래서 소라야, 우리 팬텀 포스 하지 않을래?
그럼
저 정도면 영업 정지 때려야 되는 거 아니냐?
뭔 영업 정지요. 아니 씨발 영업 정지 때릴 거면은 이유라도 말하고 때리던가.
아,
<laughs> 이유도 안 때리고 그냥 씨발 아 몰라 난 너가 여기에 있는 게 아주 불쾌한데 꺼져주면 안 될까 하면은 씨발 누가 꺼지겠냐고.
<laughs>
그냥 거기서 바로 fuck you, fuck you little man 하면서 싸우겠지 씨발.
어유 하기 싫어라고 돼 있는데.
<laughs> 왜 하기 싫어?
<laughs>
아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씨발.
아,
아 난 모르겠다 그냥.
소라의 가슴팍에는 저렇게.
언제까지 세상에 단것만 처먹으면서 살 거야.
야, 그럼 그건 뭔데? 팬텀 포스는 뭔데?
맛없어 그거.
야, 이미 세상이 나한테 여물을 주고 있는데 집에 와서라도 당근을 먹어야 되지 않겠냐?
난 당근 싫어해.
로어는 좋아해. <laughs> 봐봐.
아니 근데 솔직히 워존이랑 비슷한 게 그거밖에 없다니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게.
아니, 난 재활을 한다 했지 실전 투입이라고 하진 않았어.
<laughs> 그렇다고 기고파가 재활은 아니잖아. 아, 뭐 반응속도 재활이야?
아마도?
아니 재활을 씨발 걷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기는 것부터 시작하고 있잖아 니가.
귀여워. 그러니까
난 뭐라든 좋아.
아, 정말 내가 제일 싫어하는 부류야. 니랑 라이카가 다른 게 뭐냐?
근데 키오파도 괜찮긴 해.
그럼 키오파를 하러 가자.
근데 VH도 괜찮긴 해.
그럼 VR을 할까?
근데 킹오파도 괜찮긴 해.
개새끼야. <laughs> 그러면 네이버 사다리 타기로 정하자.
그래.
자, 1번, 2번에서 뭐 고를래?
1번도 괜찮은데 2번도 괜찮지.
우리가 두 명이니까 2번 고를게. <laughs>
아니야, 1번도 괜찮아.
그럼 1번으로.
아니야, 2번도 괜찮은 것 같은데.
개새끼야. <laughs> 기오파가 나왔어.
난 그 결과를 신뢰할 수 없어.
닥치고 기오파 켜.
근데 VR도 괜찮지.
아니, 안 괜찮아. 키오파 하자.
VR이 왜 안 괜찮아?
그럼 너의 주장은 뭐니?
나? 둘 다 괜찮다고 생각해.
사다리 타기로 나왔어. 그럼 키오파 켜.
난 그 정보를 신뢰할 수 없어.
1번이야, 2번이야. 골라.
난 선택할 수 없어.
문승민이야, 고범찬이야.
나는 둘 다 선택할 수 없어.
안 고르면 둘 다야.
그럼 둘 다 해.
그럼 우리가 두 명이니까 2번 할게.
그래. 근데 1번도 괜찮긴 해.
기오파가 나왔어.
VR이잖아. 지랄하지 마.
나는 그 결과를 믿을 수 없겠는걸.
네 눈으로 봤잖아.
그래서 다시 하기로 했어. <laughs>
그냥 킹오파 하고 싶다 그래, 씨발.
아니, 아까 진짜 키오파 나왔었어.
그래, 1대1 동률이니까 이거 찐마.
그냥 아까도 2번 했으니까 그 전에도 2번 했고 지금도 2번 할 거야.
아, 이번엔 1번 해야지. 뭔 소리야.
1번 하자고?
아니야, 근데 2번도 괜찮은 것 같아.
2번 할게.
그래, 2번 하자.
키오파가 나왔어.
아, 좀 만족스럽지 못하는데. 아,
그럼 VR 하러 가.
아, 근데 VR도 좀.
아, 이렇게지.
무슨 소리야. 쿨하게 킹오파 해야지. 킹오파 켰어?
키고 있어.
알았어.
방 만들었어.
알았어.
초대했어.
레디했어.
엔터 눌렀어.
덤벼.